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것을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나요? 모든 사람이 가지는 관심은 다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돌멩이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죠. 사람에게 관심이 많을 수도 있고 동물이나 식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관심이 가지는 것은 사물이나 사람과 같이 특별한 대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특별한 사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자기 개발에 있어서 더욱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람이나 사물 아니면 어떠한 사건이나 뭔가 특별한 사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안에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한 특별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산에 가서 돌멩이를 주워오는 사람은 그 돌멩이 안에서 특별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길을 가다가 주한이가 가끔 돌을 주워요. 그 돌멩이를 주우면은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웃고 있는데 주한이는 혼자서 그 돌멩이에 대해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 돌멩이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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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주한이에게 있어서 그 돌멩이는 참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특별한 모양이거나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돌멩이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보기에는 그냥 돌멩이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돌멩이를 전문적으로 모으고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수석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기를 반드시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사람의 가치는 어떻게 결정이 될까요? 지금 내가 지니고 있는 가치는 어떻게 결정이 됩니까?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가치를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은 나에게서 무언가를 발견할 수가 있을 때 나는 그 사람에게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경쟁에서 승리한 사람에게 대해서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승리한 사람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씌워지지만 패배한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죠. 이것은 단지 오늘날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계속해서 발전하는 가운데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존재했던 필수적인 요소였고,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고 싶다는 욕망과 욕구는 인류 문화를 함께 발전시켜 왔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기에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나 자신도 또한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아마도 실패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성공한 삶, 승리한 삶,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이 대다수의 사람이 가지는 삶의 목표이자 성공의 방향이 아닐까라는 것이죠.
그러나 참된 성공은 단편적인 부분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거두게 되는 그 성공은 단편적인 성공에 해당한 것들이 참으로 많죠. 많은 재산 가진 사람 성공했죠. 행복한 가정을 가진 사람 성공했습니다. 멋진 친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 성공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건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성공했습니다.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남들보다 지혜와 지식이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 성공했죠. 그런데 이러한 성공들을 바라보게 되면은 그것은 어떤 성공인지 단편적인 성공이라는 것을 우리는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죠. 돈이 많은 사람도 성공했고, 행복한 가정을 이룬 사람도 성공했고, 멋진 친구를 가진 사람, 건강한 사람, 뛰어난 육체를 가진 사람, 지식이 뛰어난 사람 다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성공이지만 단편적인 성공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 장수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한 장군이 되지 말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장군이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전투에서 승리를 많이 했다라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요소로 인해서 패배를 했다라고 한다면, 전쟁에서 그 사실로 인해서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됐다라고 한다면 그 장군은 결국에는 패배한 장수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가 치렀던 자잘한 성공들은 아무런 성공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성공은 과연 어떤 성공인가요? 단편적인 성공들입니까? 아니면 인생의 진정한 성공으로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성공에 대해서 단편적인 성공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욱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패배하지 않기 위해서, 결정적인 순간에 패배하는 장수로, 전쟁에서 패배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참된 승리와 구원을 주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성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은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한 기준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하는 회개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주변에 모여들어서 그에게 세례를 받기를 원했어요. 나름대로 이제 정치적인 영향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는 그 말, 그가 헤롯 대왕을 비판하니까, 그가 한 불륜에 대해서 비판을 하니까 헤롯 왕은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서 굉장히 언짢아합니다. 그리고 그를 감옥에 가두죠. 만약에 그 아무런 영향력이 없이 시장에서 장사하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헤롯이 그렇게 반응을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그가 하는 말은 백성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입장에 있어서도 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 성경 안에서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 믿음이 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인물로서 큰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유대 땅에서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았죠. 바리새인을 비롯해서 헤롯 왕도 그 말에 대해서 신경 쓰면서 위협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서 살아가는 가운데 그는 교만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 관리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죠. 어떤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모습 가운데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세례 요한. 하지만 세례 요한은 이것을 가지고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내가 더 큰 성공을 이루어야겠다라고 하면서 불만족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는 그가 이루어 놓은 것을 통해서 내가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가 가지는 관심과 만족함과 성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을 자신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의 주변에 많은 제자들이 모여 있었지만 그 제자들을 향하여 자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그 삶을 살아가며 그 일을 예비하며 살아갔던 세례 요한은 그 안에서 인생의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이루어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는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그 삶을 살아갔을까요? 우선 세례 요한의 모습을 살펴보면 그는 주님과 경쟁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순종했던 것을 볼 수 있죠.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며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모여듭니다. 그에게 몰려와서 세례를 받기를 원해요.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자신이 선포한 메시지를 듣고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막 몰려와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성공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설교자의 입장으로서 내가 선포하는 그 메시지를 듣고서 수많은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와서 막 회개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있으면은 제 마음속에나마 뿌듯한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자리에 지금 한 1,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모여 있어서 제가 하는 말을 듣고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한다면은 전 성공했나요? 실패했나요? 성공했나요?
그러나 많은 사람이 몰려온다고 해서 반드시 그 사람이 성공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성공한다라고 하는 그 판단 기준은 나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판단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죠. 단편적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신천지나 통일교와 같은 기독교 이단들의 세력을 바라보게 되면 참으로 놀라운 것을 발견합니다. 한 사람의 말을 마치 진리처럼 받아들이고 그 말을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유능한 사기꾼은 자신이 한 말을 상대방이 믿게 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진실과 거짓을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마치 내가 하는 말이 진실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그것 말에 껌뻑 죽어서 콩으로 메주를 쓴다 그래도 믿어요. 콩으로 메주 쓰는 거 맞죠? 팥으로 메주를 쓴다 그러면 믿을까요? 안 믿을 것 같죠? 근데 믿어요. 말 잘하는 사람들 가운데 사람들에게 인기를 가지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인플루언서, 개그맨들, 스타들, 인기 연예인들, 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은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그 팔로워 수를 바라보게 되면은 엄청난 수를 마주하게 됩니다. 유튜브를 바라보게 되면은 그 유튜브를 구독하는 사람들, 그 구독하는 사람들이 수만 명, 수천 명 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은 아, 저 사람은 유튜버로서 성공을 했구나, 우리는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과연 그 삶을 우리는 성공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인정했다고 해서 그 삶이 성공한 삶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인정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수도 없이 자신의 생명을 끊는 사람들을 많이 목격하기도 하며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약물에 빠져서 그 삶을 망치거나 자신이 이룬 그 성공을 더욱더 유지하기 위해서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사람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물론 세례 요한이 잘못된 방법이나 거짓된 복음을 선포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단지 사람들을 많이 모았다는 이유만으로서 그 삶이 성공했다라고 말해보게 된다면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단지 사람들을 많이 모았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지만 그것은 성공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조금 더 앞섰고 승리했다라고 보는 것이 더 옳을 것입니다. 만일 세례 요한이 자신이 이러한 이유로 내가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렇게 여긴다라고 한다면, 그는 만약에 다른 선지자가 나타나 사람을 모으면 분노했을 겁니다. 식당에도 상도덕이 있어서 같은 구역에서 같은 메뉴로 이제 장사를 시작하면 원래 있던 사람이 화가 나기 마련인데, 저 집은 도대체 뭐 하는 집인데 내 옆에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그래 하면서 저 집 뭐 하는 집인지 유심히 살펴보기 마련이죠. 그리고 그 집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보다 저 집이 빨리 망해서 나가고 다시 여기 나만 혼자 남기를 기도하기를 많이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신이 활동하는 곳 근처에서 복음을 전하는 주님과 전혀 경쟁하지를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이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때로 우리는 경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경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성공했다라고 여깁니다. 시험에서, 재산에서, 건강에서, 교우관계에서, 직장에서 경쟁하고 살아남으며 승리하는 것을 우리는 성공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우리는 주님과도 경쟁하게 돼요. 내가 하는 일보다 주님께서 하는 일이 더 올바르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내가 한 일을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너 성공했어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그때 주님과 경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성공 앞에서 주님보다 내가 더 우월해져 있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성공을 했으니 나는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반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악을 피해 선을 행하고 믿음의 길을 따라 걸어갔는데 그 결과로 도리어 내가 힘들어지고 내 사업이 망하게 됐다라고 하면은 내가 주님과 주님의 말을 따라서 살아갔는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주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시나요? 라고 하면서 내가 오히려 그때 이렇게 했으면 더 잘 되지 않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을 합니다. 주님과 내 자신이 경쟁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더 내 삶을 잘 이끌어 갈 수 있는지 두고서 나는 주님과 때때로 경쟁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아, 그때 그랬더라면, 내가 그때 조금 더 이랬더라면, 그때 내가 이 선택을 했더라면, 내가 그때 조금 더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우리는 믿음 안에서 기도를 하는 가운데 나를 이끄시는 분이 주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때로는 내 자신이 스스로 주님과 경쟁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을 한번 보세요. 세례 요한은 주님과 경쟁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위해 자신을 양보합니다. 제자들은 점점점 세례 요한의 세력이 줄어들고 세례 요한에게 모여드는 사람이 주님께로 몰려들어가게 되자 마음속으로 매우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스승님을 찾아옵니다. 스승님, 스승님, 저기를 좀 보세요. 당신에게 세례를 받은 저 사람이 저기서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서 좀 이야기 좀 저희 가서 할까요? 그때 세례 요한은 그들을 말리죠. 자신의 스승이 이제 갓 출발한 예수라고 하는 존재에게 밀리는 것을 보면서 참을 수 없는 굴욕을 느꼈던 그 제자들에게 오히려 세례 요한은 나는 저 사람을 위해서 예비된 사람이라고 한 것을 기억하지 않느냐. 그 말을 너희가 이제 증거해야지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라고 제자들을 만류해요.
세례 요한은 주님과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순종하며 자신을 내려놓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님과 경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순종은 주님과 나를 비교하면서 누가 옳고 그른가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순종하면서 자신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주님은 경쟁 상대가 아니라 나를 이끄시고 도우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마라톤을 바라보게 되면 페이스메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존재를 해요. 열심히 뛰어가는 사람이 오버페이스로 달려가지 않기 위해 그의 속도를 조절하고, 그가 천천히 달리게 되면은 그 페이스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그를 북돋아주는, 같이 뛰어주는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믿음이 나를 교만하게 만들고 내가 승리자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마치 내가 성공한 사람인 것이냐 행동을 하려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말릴 거예요. 주님 한 분만으로 너는 만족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내가 오버하는 믿음을 가지면서 오버페이스로 나의 믿음을 달려가고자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붙드실 겁니다. 너무 오버페이스로 달리다가 너는 쉽게 지치니까 나와 함께 걸어가자라고요. 그때 우리는 주님과 경쟁하거나 주님을 떠나서 살아가거나 나 혼자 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해야 합니다. 주님은 나와 함께 뛰며 걸어가시는 분이지 나와 경쟁하는 마라톤 상대가 아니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그것을 이루고 완성하는 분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하며 주님과 경쟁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경쟁이 아닌 순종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삶을 통해서 언제나 그 인생이 승리하는 인생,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자신이 이룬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내가 이루어 놓은 것에 대한 권리를 주장을 하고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이 행한 일과 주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분명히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27절에서 세례 요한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해요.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새 사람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운이 따라주지 않거나 기회가 제대로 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아무리 저 친구는 능력이 뛰어나고 가진 재능도 많고 그리고 뭔가 탁월한 것처럼 보이는데 운이 잘 따라주지 않아서 저 사람은 잘 일이 풀리질 않아 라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저 사람은 뭔가 좀 가진 능력도 없고 뭔가 좀 이제 내가 보기에는 좀 부족한데 근데 줄을 잘 탔어요. 운이 좋았어요. 로또에 당첨이 됐어요. 아, 저 사람 인생이 참 폈구나, 성공했구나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의 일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마주하는 그 시선이 이렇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넘어서 무엇인가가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시선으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마주보며 살아가야 할까요? 주님을 따르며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와 그 말과 능력에 대해서 모든 것을 세례 요한에게서 찾았어요. 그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베푸는 말과 능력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세례 요한에게서 찾았습니다. 세례 요한 스승님이 세례를 베풀었고, 세례 요한 그 스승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시켰고, 세례 요한 그 스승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여깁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자신이 일을 하면서 영적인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 그 모든 것이 자신에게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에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성공한 것도 아니며 많은 사람들 앞에 섰지만 그것이 자신의 성공을 대변해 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단지 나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다라는 그 생각만으로, 그 마음으로 자신이 사용되기를 바랬다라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만족하는 삶을 살았고, 그것은 스스로에 대한 나태함이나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스스로를 나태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더욱 연단하고 단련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해요. 스스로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행복한 삶은 나를 만족시키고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만족하게 시키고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나를 성장시키고 성공하기 위해서라면 내가 충분히 그 일을 감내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자기개발에 대한 책들과 강의들은 스스로에게 만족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기 자신을 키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감을 가지고 자존감을 높게 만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 땅 위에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 위에서 살아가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루어가는 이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성공이 아니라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성공을 위해서 일하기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았어요. 내가 받은 것이 무엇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루어 놓은 업적과 변화들을 바라보면서 만족하거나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살아갔으며 그 삶 안에서 실패나 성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으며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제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127편 1절에서 시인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성공과 실패를 바라보며 많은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성공과 실패로 나누지 않으시며 오직 그 중심을 살피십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의 말에서 그 권위를 찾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권위를 가지고 계시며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고 계십니다. 나를 세우는 것은 내 자신이 아니며 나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해 주시는 그 말씀 안에서 충만함을 경험하고 만족함을 세우고 만족함을 경험하며 그분이 나를 얼마나 생각하고 계신지를 알아야 해요. 하나님은 스스로 세우시고 창조하신 그 세상을 바라보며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실 정도로 이 세상을 사랑하시며 보살피며 다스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한 분만으로 충만함을 경험하며 내가 해야 할 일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요. 우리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슬픔이 가득하기보다 기쁨이 가득 차기를 원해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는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사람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만일 주님과 내가 친밀한 교제를 이루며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승리하시면 나도 기쁘고 나의 성공과 같이 즐거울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세례 요한은 이 기쁨에 대해서 29절에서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라고요. 얼마 전에 친한 친구 목사님의 결혼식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영주예요. 가는데 6시간이 걸렸습니다. 올라오는데 6시간이 걸렸어요. 거리가 멀다 보니 그 친구의 결혼식에 찾아오는 다른 친구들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히 다들 마음으로 축하해주고 축의금도 계좌로 송금을 하고 많이 이제 축하를 많이 했어요.
거리가 멀다 보니 이제 그곳에 도착했을 때 마주한 친구들은 몇 명 없었지만 그 자리에 함께했던 친구들은 진심으로 그 친구의 결혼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먼 길을 떠나서 친구의 결혼식을 축하해주는 가운데 그 친구의 표정과 결혼식에 모인 여러 사람들의 그 모습 안에서 함께 기쁨을 느끼고 함께 즐거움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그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그 결혼식을 마치 자신의 결혼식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신랑과 깊은 관계와 깊은 연관이 있고 신부와 깊은 연관이 있는 사람들, 그를 진정으로 좋아하고 그와 깊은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은 그 결혼식에서 함께 그 일이 마치 내 일인 것처럼 기쁨을 느끼며 함께 축하해주는 자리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그 결혼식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나와 친한 친구, 나랑 친한 사람, 나와 관련이 깊은 사람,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사람의 결혼에 대해서, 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정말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합니다. 분명 내가 그 기쁨의 당사자는 아니지만 내가 그 기쁨을 함께 느낀다라는 것이죠. 사촌이 땅을 샀는데 배가 아프세요? 사촌이 땅을 샀는데 배가 아프십니까? 사촌이 로또에 당첨됐는데 부러워서 죽겠어요? 배가 아프고? 그런데 만약 내가 그 사촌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내가 정말로 그 사촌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있고 그 사람이 정말로 잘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성공에 대해서 내가 질투하고 내가 그 사람의 성공에 대해서 배가 아파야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나의 성공이 곧 주님의 성공이야 라고 생각하기에 앞서서 주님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성공하는 것보다 주님께서 성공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더 값진 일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성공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성공하셨잖아요. 십자가에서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로서 진정한 성공을 보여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의 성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 안에서 기쁨을 느끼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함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하는 일이니까 서로 각자가 각자 할 일이나 잘 하다가 서로 성공하면 그때 만납시다. 그렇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나는 흥하고 주님은 쇠하기를 바라지는 않나요? 그러나 내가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삶에 있어서 진정한 그 성공이 무엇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성공하시는 것이 곧 내가 성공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곧 내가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 그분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써 내 삶이 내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경험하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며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안에서 행복을 느끼고 많은 사람에게 주님을 전하며 잃은 양 한 마리를 기뻐함으로 찾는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도 함께 기뻐하는 주님의 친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